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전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 가운데에서 구원을 얻은 사람들, 그로 인하여 거듭남의 삶을 사는 저희들이 이 아침에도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오직 주의 피의 공로로 한날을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그 피의 능력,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보호함을 받게 하여 주옵시고, 그 능력 가운데 지키심 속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특별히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기시고 덮으시는 줄로 믿나이다. 그 선하신 은혜를 붙들고 나아갈 때에 온전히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로 이끌어 주옵시고, 저희의 기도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주의 뜻 안에 간구할 수 있는 복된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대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5절 말씀, 구약성경 471면에 해당합니다. 구약성경 471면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사무엘하 6장 1절부터 5절을 한 절씩 번갈아 읽어보죠. 제가 먼저 1절 읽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에 이르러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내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리스도 자기를 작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다윗은 궤 앞에서 가고.
같이 읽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아멘. 사무엘하 6장을 이제 살펴보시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사무엘하 6장은 참 재미난 것들이 많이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잘 알기로는 예루살렘 성, 다윗의 성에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들어오는 장으로서 알고 있는데, 조금 더 깊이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주위에 살펴보시면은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죠. 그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믿는 백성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신앙생활의 거의 대부분의 면, 아주 중요한 측면들을 이 6장 가운데서는 거의 다 밝혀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신앙의 최고봉이라고 한다면 다윗이 등장하겠지요. 그 다윗이 맨 앞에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 인간과 인간의 최고봉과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임재 사이에서 얼마나 우리 인간이 미숙하고 부족하고 또 한 가지 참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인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끌어들이려는 시도를 하는 것. 이것이 사무엘하 6장 가운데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정말로 처참한 일도 당하게 되어지고요. 미갈이라는 사람은 자기의 사랑하는 남편, 다윗도 이 미갈을 엄청 사랑했는데요. 첫사랑인데요. 첫 부인이고 그 미갈이 영영 다윗으로부터 떨어지는 일도 등장을 하게 되어지고 기쁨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기쁨을 회복하는 장면도 등장하고 그 여러 가지의 일들을 이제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장면들을 바라보면서 한 가지 먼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양육해 나가십니다. 구원을 얻은 사람들 하나님의 양들이 되어졌고 그 양들은 하나님은 분명히 그 양들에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서 그 양육을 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먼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영생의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영생의 삶은 하나님의 양육을 받으며 그 양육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로 점점점 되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이 땅 가운데 완벽하게 그렇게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영화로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삶을 사는 과정 가운데에서 그 과정을 통하여서 천국에 들어갈 때에 그동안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감사하며 영화롭게 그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디도서 말씀입니다. 디도서 2장 11절부터 13절 말씀 여러분 한번 기억하시고 디도서 2장 11절부터 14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목적을 갖고 계시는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그 목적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디도서 2장 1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목적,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양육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버릴 것들을 버리게 하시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을 쓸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사는 목적입니다. 그 목적 가운데 살아갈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온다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되어지고 이제 이들이 이들의 나라가 사람이 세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를 상징하는 어떤 깃발을 뽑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주의 통치 아래, 하나님의 양육 아래 들어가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 일 가운데에서 그 사람의 생각들로 인해 가지고요, 이 일 가운데에 참 많은 거스름이 나오게 되지요. 말씀 돌아오십시다. 사무엘하 6장 1절로 돌아오시면은 다윗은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양육을 받으며 사는 삶이 얼마나 귀한 삶이고 복된 삶인지를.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내는 친백성의 삶을 살길 원했고, 이것이 이 다윗의 열정으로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 다윗의 열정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열정으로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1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냥 아무나 3만 명 모은 것이 아니라 뽑고 뽑고 다시 뽑고 훈련시키고 뭐 위해서요? 법궤를 이제 자기의 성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3만 명이라는 그 참 중요한 사람들, 법궤 하나 옮기는데 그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2절 말씀 보게 되면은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전체 백성입니다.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법궤를 메워 오려 하니 그 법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법궤의 가치도 알고 있고 존귀함도 알고 있고 거룩함도 알고 있고, 그리고 이 다윗 모든 백성을 동원하고 자기의 열정을 다하고 준비를 다해서 지금 이 일을 하고자 합니다. 또 5절 말씀 보십시오. 그 일에 백성들도 부합하게 된다고 하지요. 5절 말씀 보니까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열정 가운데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안에서 어마어마한 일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여러분. 균열이 한 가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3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이렇게 나오게 되어집니다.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사무엘상 7장 말씀을 보시면은 블레셋에게 이 법궤를 뺏긴 연후에 이 이스라엘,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거의 짐짝 혹은 부적 취급하지요. 엄청난 재앙이 그 땅 가운데 내려집니다. 그것이 두려워서 여기 나오는 이 아비아달 집에다가 갖다 놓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불과 한 20몇 년 전의 일입니다. 다윗이나 이 사람들이, 아니 다윗은 너무 그때 어렸다 할지라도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들, 거기에 원로들, 그 땅의 장로들은 절대 그 일을 잊을 수가 없었겠죠. 엘리의 제사장 엘리의 집과 엘리의 집이 몰락하면서 완전히 멸족을 당하면서 그 법궤를 잃어버렸고 아주 치욕스러운 그 시간들을 보냈던 그 기간들을 절대로 잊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분명히 열정 가운데, 기쁨 가운데, 축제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그 법궤를 다시 찾아옵시다라고 말하고서 다시 우리 예루살렘 성으로 다윗의 집으로 들여보냅시다라고 하는 이 놀랍고 귀중한 일을 하는데 무엇을 잃어버리고 있었을까요? 3절 말씀 보니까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어디에 실어요? 새 수레에 싣고. 블레셋 사람들이 왜 그렇게 심각한 재앙을 당했는가? 괴짝 취급해가지고 수레에 싣고 다녔거든요. 너무너무 무서운 재앙이 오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함부로 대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가까이 가지를 못했습니다. 열정이 있습니다. 그 열정은 귀한 겁니다. 근데 그 열정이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가운데 부합되지 않으면은 그 열정은 종종 틈을 만들게 되어집니다. 마귀는 그 틈을 언제든지 파고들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일의 거룩함이 언제든지 그 틈 가운데에서 깨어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모든 것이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가하다고 해서 다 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그리고 공동체 가운데 덕을 세우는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과 한 걸음 더 나가서 그 모든 일들이 복스러운 소망을 이루시는 그리스도 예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쪽으로 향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를 리가 없습니다. 특히 다윗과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다윗 주변에 있는 제사장들 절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 법궤를 수레에 실으면 안 됩니다. 20년 전에 블레셋의 참혹한 재앙을 경험했던 그 사람들, 적어도 아비나답은 알고 있습니다. 왜 법궤가 자기 집에 들어오게 됐는지를 알고 있는데 이 전혀 그렇지를 못하고 이 법궤를 수레에 싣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요가 그 새 수레를 모으니라. 굉장히 효과적이지 않겠습니까? 법궤를 메려면 레위인들을 데려와야 합니다. 아직 국가적으로 완전한 다윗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그 단순히 정치적인 것을 통치했다고 통일했다고 해서 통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종교적인 것을 통일해야 합니다. 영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이 레위인들의 세력을 집결시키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말미암아 온전한 신정국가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 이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레위인들을 모은다는 것은 단순히 군사들을 모은 것보다 훨씬 더 힘겨운 일일 수밖에 없는 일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근데 레위인이 아닙니다. 그 아비나답은 그냥 구별하여 세운 거룩한 사람이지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깨에 매야 합니다. 한번 효율성을 생각해 볼까요? 수레에 실는 게 옮기기가 편하겠습니까? 어깨에 매는 게 옮기기가 쉽겠습니까? 특별히 아비나답의 집은 산 위에 있다고 말하는데요. 어느 게 쉬울까요? 분명히 수레에 싣고서 옮기는 것이 훨씬 더 쉽고 효율적이고 또 한 가지 빨리빨리 일을 마칠 수가 있겠지요. 참 특별하죠. 영적으로 그렇게 많은 풍파를 겪고 우리 말하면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다윗인데 이거를 놓쳐버립니다. 한 가지 빠진 단어 하나가 등장하지요. 바로 앞에 있었던 건데, 우리 5장 끝부분에 있었던 바로 앞에 있던 건데, 하나님께 묻고 듣고 행한다는 이 다윗의 습관이 잠시 불이 꺼지게 되어집니다. 불이 꺼지게 되니까 당연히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편리함과 효율성과 신속함이지요. 인간의 효과적인 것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말씀이 때로 더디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리석게 느껴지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한 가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을 따라 행해야 될까요? 인간의 효율성일까요? 인간의 편리함일까요? 아니면 인간이 생각하는 효과적인 어떤 방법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 그 말씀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아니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안에 완전히 속해져서 그의 양육 가운데 세상 속에서 버릴 것은 버릴 수 있고 다시금 경건함과 신중함과 의로움으로 복스러운 소망을 이루시는 그리스도 예수 오시는 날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는 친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열정이 그의 은혜 가운데 통제되어져야 합니다. 그 열정 가운데 특별히 성급함을 조심하십시오. 그 성급함은 언제든지 마귀에게 틈을 줄 수가 있습니다. 한날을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일에 힘쓸 수 있는 친백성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것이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의 친백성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복스러운 소망을 이루시는 그날을 기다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요. 또 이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위중하고 심각한 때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돌아볼 수 있는 삶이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자녀들과 또 우리 믿지 않는 형제와 이웃과 가족들을 위해서, 병들고 약한 분들을 위해서 중보가 필요한 많은 일들, 특별히 선교지와 전도의 현장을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게 되기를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합니다.